안녕! 안녕! 오늘은 예배드린 날이에요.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예쁘게 예배드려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네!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예쁘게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5, 4, 3, 2, 1. See, is a land of wonder, is a land of mystery. Mystery Island, hoo ha! Mystery Island, hoo! So much to discover, so much for us to see. God's truth never failing, all the way through history. Mystery Island, hoo, Mystery Island, hoo. There's a place you gotta see, a land of discovery. island, Searching for the ancient truth, hand it down to me and you, Mystery Island. Come on, won't you come along with me? <laughs> on a search to the island for the clues hidden all around. Our God is a treasure, just waiting to be. We are if you follow the map god is fearful, god is strong i can sing of his love all the day long god is powerful holy and true i'm ready for mystery how about there's you there's a place you got to see a land of discovery it's mystery island it's mystery island, mystery island. Come on. searching for the ancient truth your 모두 무릎 꿇고 기도 찬양 드려요. 우리 함께 두손 모으고 기도해요. 사랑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많이 찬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수 있게 지켜주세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을 더 많이 생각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니 하나님 우리의 잘못한 것들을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린 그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겨 주세요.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을 만나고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자라가는 우리 친구들 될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럭무럭 자라게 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라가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친구들 다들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 함께 들어가보 볼... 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출애굽기 17장 11절 말씀 아멘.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어떡해요? 우리는 싸울 준비가 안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서웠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는 큰 소리로 말했어요. 여호수아 용감한 사람들을 뽑아 아말렉과 싸우시오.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겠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군인들이 신부차게 싸우러 나갔어요. 는 산꼭대기로 올라갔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모세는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시으우 이스라엘의 군인들이 이기고 있어요. 아말렉 군인들이 도망가요. 예! 아이고 팔이야. 모세가 팔이 아파서 손을 내리자. 이스라엘 군인들이 지고 있어요. 아말렉 군인들이 공격해요. 모세는 오랫동안 팔을 들고 있어서 너무 힘이 들었어요. 우리가 모세를 도와줘야겠어. 도와줘야겠어. 아론과 훌이 모세의 두 손을 올려주었어요. 모세는 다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다시 모세가 두 손을 들고 기도하자, 으쌰, 으쌰! 이스라엘 군인들이 이기고 있어요. 예! 아말렉 군인들이 도망가고 있어요. 만세! 이스라엘 군인들이 이겼어요. 예이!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전쟁에서 이겼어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어요. 모세는 돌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여호와 니스라고 불렀어요. 여호와 니스는 "하나님은 나의 깃발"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도 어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지켜 주세요. 우리 친구들, 모세가 하나님께 손을 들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고 있어요. 그런데 모세가 높이 손을 들고 있는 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팔이 스르르르르르르 아이고 팔이야. 아이고 팔이야. 하고 내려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고 있어요. 하지만 아론과 호이 도와주었어요. 모세의 팔을 힘껏 높이 들어주었어요. 그러자 모세가 힘을 내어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어요. 와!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정말 정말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원하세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친구들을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리고 날마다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언제나 함께 할줄 믿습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더욱 더 자라가는 우리 친구들 모두 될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황금 드려요. 함께 헌금기도 드려요 사랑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무럭무럭 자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정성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 축하해줄까요? 김지용 친구의 동생인 김지유리 첫 번째 생일을 맞이했대요. 우와, 정말 축하해요. 그동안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주어서 고마워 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 축하의 노래 불러줘요. 축하해요 기쁜 생일 친구가 태어난 날 친구가 기뻐하니 우리도 기뻐요 아름답게 자라서 세상이 기쁜 주는 지율 어린이 첫 번째 생일 맞이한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이 시간 우리 지율이 어린이 축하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지율이 첫 번째 생일 맞이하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김주와 임준이 집사님 가정에 이 지율이 보내주셔서 지난 한해잘 자라게 해주시고 오늘 이렇게 기쁨 가운데 생일 맞게 해주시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지유리와 아들 함께 해 주셔서 지유리가 예수님과 같이 건강하게 자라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를 지유리에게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또 예수님처럼 사람들과 하나님께 사랑받는 귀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세요. 주께서 늘 함께 해 주셔서 주의 길을 인도하시고 지켜 주시고 늘 함께 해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유라, 첫 번째 생일 축하해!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